자, 오늘 가타카나 6일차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행입니다. 자, 일단 지난번처럼 히라가나를 먼저 써봅시다. 자, 하, 하, 그 다음 히, 히는 이제 희한하게 생긴 할아버지 코, 그 다음 후, 해, 호. 자, 지금 얘랑 얘는 지금 똑같죠? 해가. 이 가타카나랑 히라가나랑 똑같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해하고 리. 리도 히라가나와 가타카나가 똑같습니다. 요 두 가지만 히라가나와 가타카나가 똑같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약간씩 다릅니다. 하는 이거 할아버지 수염처럼 생겼죠. 그래서 하는 할아버지 수염. 그 다음 히는 이게 한자로 이제 비수 비자예요. 비수는 이제 짧은 칼, 단도라고 하는데, 짧은 칼을 이제 비수라고 하는데, 비수 비자인데, 비자하고 히자하고 좀 발음이 비슷하죠. 그래서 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 후는 앞으로 가다가 뒤로 이제 돌아오고 있어요. 가다가 자 후진해, 오케이, 뒤로 가다가 후진해, 오케이, 쭉 가다가 후진해, 오케이, 후, 후, 후. 자, 해는 똑같으니까 뭐 할 필요 없겠죠. 그다음 호는 우리 호두과자, 호두과자의 원료인 그 호두의 껍질을 까보면 이런 식으로 주름 같은 게 있어요. 호두 안에. 그래서 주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름. 여기에서 한쪽만 있으면 이건 오징어 다리 한쪽 떼어 먹은 이건 오자죠. 오. 이거는 주름은 호두과자, 호두의 주름. 호두의 주름. 나무 목자처럼 생겼죠. 오케이. 자, 랜덤 3개씩 한번 해볼까요? 자, 랜덤 버튼 누르고, 자, 먼저 써보세요. 시작. 자, 해 똑같다 그랬죠? 그 다음 시는 하나, 둘, 셋. 소는 위쪽. 그 다음 코 하나, 둘. 니가 나왔죠. 니는 이렇게 오른쪽 거만. 여기 이게 이제 히라가나에서 니인데 요거를 빼고 그냥 요거 두 개만. 코가 사실 히라가나에서 코가 이렇게 생겼죠. 근데 약간 얘는 유선형이고, 이 가타카나의 니자는 이게 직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코는 가타카나로 바뀌면서 이게 직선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디귿자를 좌우 회전한 것처럼.
해는 똑같고, 그 다음 새는 하나, 둘, 그 다음 토, 윷놀이의 토, 누, 누렁이의 코, 타, 마늘 다자에 하나만, 하는 할아버지의 수염, 오늘 배웠죠. 그럼 치는 하늘천의 옆에 부분만 남겨놓은 거. 그럼 스는 시옷의 위에 자 해서 지은 모양, 후는 가다가 후진, 코는 이렇게. 자, 한번 더 해볼까요? 랜덤 버튼 눌러서 자, 시작. 자, 여러분 다 쓴 다음에 일시정지를 재생을 누르세요. 자, 코, 스는 시옷의 즈자, 키는 위에 거만, 밑에는 없죠? 가타카나에서는. 히는 비수비자처럼 히, 코, 호 오늘 배웠죠? 호두의 주름, 새. 자, 히라가나는 세자가 이렇게 됐었는데 얘가 이제 가운데 게 얘가 사라지면서 이 끝에가 이렇게 구부러지는 모양으로 바뀌었죠. 얘가 직선이었는데 가운데가 사라지면서 얘가 곡선형으로 구부러진 모양으로 됐죠. 그럼 치는 하늘천에 하나 뺀 거. 그럼 시는 하나, 둘, 셋. 이 시자가 이렇게 생긴 요 모양 그대로 따르는 거죠. 츠는 이 모양에서 따르면은 이렇게, 소는 위에 거만. 자, 에는 90도 회전이었죠. 에. 그다음 아, 테, 테이블. 그 다음 케, 케는 튀어나왔고, 쿠는 안 튀어나왔다 그랬죠. 쿠는 안 튀어나왔고, 케는 여기가 튀어나왔다 그랬죠. 그럼 네, 그다음 히는 오늘 배웠죠? 비수비, 히, 비. 비슷하죠, 발음이. 히, 비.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봅시다. 랜덤 누르고, 자, 시작. 자, 니는 오른쪽 거만, 스, 우는 우자처럼 생겼다고 했죠? 후, 후진, 가다가 후진. 니는 오른쪽만. 호 오늘 배웠죠? 호두과자 주름. 그 다음 카는 이렇게 위에 게 없어졌죠. 히라가나에서는 위에가 점이 있는데, 테는 테이블. 그 다음 쿠는 안 튀어나왔다고 했고, 캐는 튀어나왔다고 했죠. 그 다음 타는 마늘 다자에 위에 거만, 아, 그 다음 코, 키는 위에 거만, 토는 윷놀이의 토, 하는 할아버지의 수염, 후는 후진, 가다가 후진. 오케이, 오늘 가타카나 6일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